안녕하세요. 젬스톤TV입니다. 인천 계양신도시에서 민영분양 사전청약을 진행합니다. 단지는 2개 블록 현장으로 1479세대 규모에 해당합니다. 인천 계양신도시는 작년 6월 3기 신도시 중 가장 먼저 지구계획을 확정했습니다. 신도시에는 주택 1만 7천 호를 공급할 예정으로 여의도 4배 규모의 공원 녹지와 판교 테크노밸리 1.7배 규모의 일자리 공간을 조성합니다. 그리고 신도시에서 전략적으로 개발이 필요한 곳은 특별계획구역으로 지정해서 관리하며 SBRT 등 교통 중심지에 위치한 곳은 주거와 상업, 복합 랜드마크가 들어설 전망입니다. 사업지는 주변에 유치원과 초등학교 등이 조성되는 학교용지가 있으며 경인아라뱃길로 이어지는 굴포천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권 제1순환 고속도로 계양 IC를 통해 경기도 김포와 일산, 광명 등으로 쉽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양신도시에서 사전청약을 진행한 공공분양의 경우 전용 84 기준 추정 분양가격 4억 9,387만 원에 공급됐습니다. 사전청약 신청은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거주한 기간에 상관없이 수도권의 50% 물량 배정합니다. 특별공급이랑 일반 신청하는 분들은 해당하는 청약통장에 가입하고 본인이 현재 거주하는 지역 기준 예치금 미리 납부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은 전용 면적 85 이하, 청약 가점제 75%, 추첨제 25%, 전용 85 초과, 가점제 30%, 추첨제 70%로 당첨자 선정하며 1순위는 청약통장 가입기간 24개월 이상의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특별공급은 현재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만 신청할 수 있으며 생애 최초와 신혼부부, 노부모 부양이랑 다자녀 등이 있습니다. 특별공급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으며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습니다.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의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대신에 특공이랑 일반, 중복해서 청약하는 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입니다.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기간 등 총 84점 만점입니다. 청약 가점제에서 무주택 기간은 만 30세와 혼인신고일 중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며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상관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30세 이상의 자녀들은 주민등록에 1년 이상, 부모님은 3년 이상 함께 있어야 합니다. 추첨제는 75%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 우선 공급하며 나머지도 현재 집이 없거나 1주택 처분 조건부 세대 중에서 당첨자 선정합니다. 처분 조건으로 당첨된 분들은 새 아파트 준공 6개월 내로 기존 주택 처분해야 합니다. 사전청약 당첨자는 본청약까지 주택 수요건 등 자격을 유지해야 하며 당해로 신청하는 분들은 본청약까지 해당 지역 거주기간 충족할 수 있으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전청약에 당첨된 세대는 다른 현장 사전이나 일반 청약 신청이 불가능하며 대신에 사전청약 당첨을 포기하면 다른 아파트에 다시 청약하고 당첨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